예, 흔히 인간을 예, 사명적 존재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예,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나서 한평생 사는 것은 그냥 사는 것이 아니죠. 만약 우리가 먹고 마시고 그렇게 의미 없이 살다가 간다면 그건 뭐 다른 동물들과 다를 것이 없을 것입니다. 각자의 인생은 의미가 있고 또 의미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또 왜 사는지, 무엇 때문에 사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런 것을 끊임없이 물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그래서 스위스의 철학자 이 칼 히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 생애, 생애의 최고의 날은 자기의 사명을 자각하는 날이다. 우리에겐 사명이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걸 소명이라고 하고 그 부르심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수행해야 할 어떤 임무나 과업을 사명 이렇게 부르죠. 따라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우리가 그 부르심에 따른 우리가 해야 할 일 사명을 알아야 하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 우리들의 공통된 사명이 무엇일까요? 이 뒤에 주님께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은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공간적인 의미에서의 영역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시간적인 의미에서의 이 증인의 사명, 즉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점점 확산, 확산되어지도록 하는 그런 뜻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는 이 고백이 사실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 그렇다면 이 사명, 주님을 증거하는 일, 이 증인으로서의 삶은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예, 오늘 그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일 절부터 이 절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나, 성도된 나, 그러니까 교회된 나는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인류 역사 가운데 우리는 어디쯤에 서 있는 것일까요? 오늘 사도행전 말씀 일 절은 데오빌로여 라고 하면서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마 사도행전을 뭐 한 번도 안 읽어보았던 사람이라도 이 문구를 보면 이 사도행전이 속편 혹은 어떤 것의 후편이라는 것을 쉽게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사도행전은 무엇의 속편인가요? 여러분? 우리는 사도행전의 저자가 누구, 누가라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이 누가의 이름을 딴 복음서가 있죠. 누가복음이죠. 그 복음서 제일 첫머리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 오늘 말씀과 똑같은 인물이 여기 누가복음에 등장합니다. 데오빌로 각하. 즉 사도행전은 이 누가복음의 속편, 누가복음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이 의사였던 누가가 데오빌로, 이 데오빌로라는 게 하나님이라는 뜻의 이 데오스하고 친구라는 뜻의 이 필로스의 합성어, 이 데오빌로, 즉 하나님의 친구라는 이름을 가졌던 아마도 중요, 국가의 중요한 공직에 있었던 사람으로, 이게 각하라고 부르는 거 보면 그런 거죠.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였죠. 그리고 사도행전 또한 동일인에게 보내졌던 속편의 편지, 두 번째 편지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두 편지를 관통하고 있는 하나의 주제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예, 누가복음에서 누가는 우리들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한 목격자로서 글을 쓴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 서신이 증언의 역할을 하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 증언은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했기 때문에 예, 데오빌로가 불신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즉 데오빌로는 이미 복음에 대해서 전해들은 사람이고 배운 바를 튼튼히 하기 위해서 목격자요 증인으로서 누가가 편지를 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말씀인 사도행전을 보면 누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누가복음을 얘기하는 거죠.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억, 기록하였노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이 정리하고 있는 이 누가복음의 내용은 예수의 행하심 그리고 가르치심으로 시작해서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이야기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즉 누가복음의 전체 내용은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행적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 사역을 이루고 승천하시기까지의 내용이 누가복음인 거죠. 그러면 이 내용들이 모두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해서 예, 누가복음에서 이 일을 다 다루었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어서 사도행전에서 다루려고 하는 것은 그럼 무엇일까요? 아마 글을 쉽게 쓰려고 했으면 일 절 시작이 내가 먼저 쓴 글에는이 이 절 끝에 기록하였노라라고 끝났으니까 삼 절부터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도행전에서는 이렇게 예, 시작할 것 같죠. 그런데 누가는, 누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이 삼 절, 삼 절에서 그들에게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그렇죠? 그들에게 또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누가복음에 이어지는 이 이야기라는 것, 이 사도행전이 누가복음에 이어지는 이야기, 계속되는 이야기임을 말합니다. 여기 헬라어 원어 그들에게 또한 이 οἷς καὶ παρέστησεν이라는 이 말은 접속사 και가 딱 있죠. 그리고 또한. 이 삼 절의 접속사 και는 그래서 단순 접속사가 아니라 앞의 내용과 연결성을 강조하는 접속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절과 삼 절은 끊어져 있지 않은 거죠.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 헬라어 카이가 사용되어서 예수님의 승천과 부활 후 이 나타나심이 이제 끊어진 사건이 아니라 이어지는 연속적인 사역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께서는 이 누가를 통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하나의 연결선상에서 읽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이 성령님께서 원하셨던 하나의 연결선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입니다. 말하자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모두에서 성령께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을 계속해서 말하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구분해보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승천 전, 승천 전의 사역을 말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사도행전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승천 후의 사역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구분된 둘은 하나의 연결선상에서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비록 다루는 시간대가 다르고 말하고 있는 내용들도 다르지만 모두 다, 둘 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모두 공통으로 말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도행전이라는 제목 때문에 오해를 합니다. 이 사도행전, 이, 서, 이 사도행전의 영어 제목이 Acts죠. Acts. 우리말로 옮기면 행전이죠. 누군가의 활동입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은 이것을 사도행전 이렇게 번역을 했죠. 이 행전, 곧 활동이 사도들의 활동으로 정의한 그런 셈이 됐습니다. 예, 우리말 성경이 이렇게 번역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의 헬라어 제목이 이, 이 πράξεις ἀποστόλων, 그러니까 사도들의 행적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오래전부터 교회는 이 책을 사도들의 행동들이라고 이해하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러면 이 이름을 듣는, 들으면 우리는 사도행전을 어떻게 이해하게 되나요? 아, 이 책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구나, 이렇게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이렇게 말할 때 이 책은 이 예수님의 지속되는 사역이라기보다는 사도들이라고 하는 어떤 위대한 인물들의 책이 되어버릴 위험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헬라어 이, 이 이름도 성경 저자가 붙인 이름이 아니죠. 예, 후대 교회가 붙인 것입니다. 그럼 이 성경 저자인 이 누가는 무엇라고 했나요? 이 사도행전을? 누가는 이 책을 일 절에 예수께서 시작하신 일을 계속 기록한 것이라고 이렇게 예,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사도행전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예수행전 이 이렇게 부르는 것이 신학적으로는 더 정확한 것이죠. 예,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이 두 성경의 기록자 누가는 적어도 한 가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누가복음에서도 사도행전에서도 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 곧 승천하시기 전에 땅에서의 사역을 누가복음을 통해서, 그리고 승천하신 후에 성령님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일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리가 되시죠? 그리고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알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예, 우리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 이 땅에 존재하는 우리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의 위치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디에 서 있는가에 대한 답이죠. 예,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승천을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부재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누가는 말하죠. 예수의 행하심과 가르치심이 이 땅에서 계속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음서가 예수께서 시작하신 일이라고 한다면 사도행전은 예수께서 계속 행하고 계신 일입니다. 예, 예수님은 떠나신 것이 아니라 그 행하시는 방식을 바꾸신 것이죠. 예. 이제는 몸으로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당신 백성들을 통해서, 그 교회를 통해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르심 가운데 성령이 임함으로 중생한 우리들, 그리하여 성도가 된 우리들, 교회가 된 우리들의 사명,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그저 우리가 홀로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은 승천하셔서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그 주님으로부터 떨어져서, 동떨어져서 우리 스스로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무언가를 이뤄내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예, 교회는 우리 주님의 사역의 결과물입니다. 교회는 우리, 그리고 우리 주님의 사역의 장입니다. 일 세기의 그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견디고 인내하면서 전진해갔던 그 교회, 그리하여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그리고 땅끝까지 뻗어나간 그 교회, 그리고 우리들을 통해서 지금 이곳에 세워지고 세워져 가는 그 교회, 그 교회를 세우시는 우리 주님, 승천하셔서 하늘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 우리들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완료형이 아니라 진행형인 것이죠. 성도는, 교회는 예수의 사역을 대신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사역을 대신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시작하신 일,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 증인의 삶의 출발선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는 일, 전도. 여러분, 이게 얼마나 부담스럽고 얼마나 이게 어렵고 힘들고 그렇습니까? 어떤 사람은 보면 정말 뭐 전도만 하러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을 보면은 우리들과 딴 사람들 같습니다. 전에 오셨던 그, 그분, 그 설렁탕집 하시는 그분 같은 분들, 또 여기 가끔 오시는 그 권사님 같은 분들. 그들을 보면 그들은 뭐 진짜 성도 같고, 우리는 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하는 모든 일은 내가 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너다. 그 결과가 바로 네가 속한 이 교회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가 전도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주님이 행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일은 그저 두렵고 부담스럽고 한 일만이 아닌 것이죠. 이 일은 주님의 일에 참여하는 일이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우리들과 함께 하시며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기쁜 일인 것입니다.
앤 웰터펀이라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앤 월터펀은 십구 세기 말 중국으로 건너가서 사십 년간 활동한 미국 의사 선교사입니다. 그녀는 의과 졸업을, 의과대학을 졸업한 후에 미혼 여성으로서 이 선교사를 지원해서 중국으로 가서 상하이에 정착해서 거기서 사십 년 동안 의사로, 선교사로 그렇게 활동한 인물입니다. 그녀가 선교사로 중국으로 떠날 때 그 당시엔 이 미국에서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중국을 거기 가면 살아서는 돌아오지 못하는 곳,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 딸이 그렇게 선교사로 그렇게 작정을 하고 중국으로 떠날 때 그 어머니의, 엄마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네. 중국으로 떠나는 그 딸을 보면서 엄마는 얼마나 걱정이 되고, 그리고 딸이 떠나고 나서 얼마나 보고 싶고 했겠습니까? 그래서 딸이 잘 있는지 살아 있는지 그걸 알고 싶어서 중국으로 가는 사람에게 신신당부를 하죠. 잘 있다면, 잘 지내고 있다면 안전하다. 이 한마디만 전보를 쳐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딸 앤으로부터 전보가 왔습니다. 그런데 그 전보의 내용은 어머니가 기다리던, 고대하던 세이프, 안전하다가 아니었습니다. 그 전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예, delighted, 기쁘다. 예, 이것이 진정한 주님의 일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즐거움, 그 기쁨의 근원이신 주님을 내가 알고 그 주님과 함께하며 그 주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니, 동참하니 기쁜 것입니다. 예, 우리의 기쁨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 뭐 어떤 내가 하는 일이 잘 되어서 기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기쁨의 근원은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 한다는 것이죠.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 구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로다.
예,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나 대신 무언가를 해라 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동참하라 라고 부르셨습니다. 그 기쁨에 참여하라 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시는 사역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이 자리, 이 예배 자리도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과 떨어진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사도행전에 이어지고 있는 그런 현장이고 시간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십시오. 주님, 우리 교회를 통해 무언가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께서 이미 시작하신 그 일에 우리가 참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가 단지 세이프한 그런 삶이 아니라 delight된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예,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그 증인의 이야기는 사마리아를 지나서 땅끝까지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 우리가 있는 이 자리까지 흘러왔습니다. 그리고 그 진행 중인 이야기 가운데 우리가, 우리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너무 부담감 갖지 마시고 기쁨으로 주님의 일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하루, 내가 하는 말 한마디가 사도행전의 한 부분을 이루는, 한 줄을 이루는 그 놀랍고 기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